매수 잡으면 오늘 골로 갈 텐데.
그 매수 제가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노려볼게요. 골로 가나 안 가나. 자, 유튜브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로하. 네, 일단 뭐 어저께 테슬라의 실적 발표가 있었고요. 나스닥 가격대는 지금 현재 어제랑 그렇게 큰 변화는 없어요. 어저께는 만 이천삼백 대에서 움직이고 있었고 지금은 또 만 이천사백 대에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한번 자세하게 어느 방향으로 갈지 잘 알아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제가 이제 출금을 통해서 이제 담보금 자체가 많이 낮아져서 이게 이제 레버리지가 굉장히 높다 보니까 네, 당분간은 한 두 계약 정도로만 운용을 하는 것이 안전하겠다 생각을 해서 오늘부터는 조금 두 계약으로 운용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가 이번에 실적 발표를 했는데 지금 현재 보시면은 예상치를 살짝 뛰어넘겨 놨어요. 현재 이피에스 자체도 이 점 이칠 달러, 그 다음에 매출 자체도 거의 부합보다는 조금 더 상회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이제 매출에 대한 순이익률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조금 더 낮아졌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을 감안해 본다라고 했었을 때 테슬라가 이렇게 순이익이 컨센서스 자체를 이렇게 상회하는 실적을 내줄 수 있었던 것은 아무래도 비트코인 때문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동안 테슬라가 비트코인을 들고 있었어요. 이게 이제 비트코인 자체가 무형자산이다 보니까네 비트코인이 손실이 나면 평가손실로 적용이 돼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테슬라가 비트코인을 칠십오 퍼센트 정도를 매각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이제 이익적인 부분으로 적용이 되려고 하면은 비트코인을 매각을 시켜야 돼요. 그래서 아무래도 그러한 시스템들 때문에 매각을 한 것이 아닌가 좀 이런 식으로 생각이 드는데 아무래도 비트코인 매각 때문에 이렇게 이피에스 자체가 높아진 것 같고요. 비트코인을 제외를 한다라고 하면은 거의 컨센에 부합하는 형태의 매출과 이피에스를 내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시장의 예상치랑 별 다를 게 없었다. 그리고 비트코인을 매각했다는 소식이 들리니까 오히려 비트코인은 어젯밤부터 조금 하락을 하고 있는 듯한 모습이 보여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제 이러한 부분들이 오늘 본장에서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가 솔직히 잘 와닿지는 않네요. 자, 일단 저는 여기서 매수 두 계약 간단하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내려야 되는 지점에서 잘 내리고 있지 않고 오히려 시가를 넘어서 가지고 지지를 받고 있는 형태가 보이기 때문에 매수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저는 여기서 익절 한번 끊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익절 샷샷 걸리는 거 보이면 매도까지 진입할게요. 자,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여기서 매도 두 계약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두 계약 Let's get it.
자, 저는 여기서 익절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익절 샤샷!
지금 매수 타도 될까요?
모르죠, 그거는. 여기서부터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매수 타시는 게 맞고, 뭐 아래쪽으로 본장 들어가가지고 내렸다가 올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그때 타는 게 맞고, 모르죠, 그거는. 이제 그거를 제가 알면은 이렇게 두 계약 가지고 이렇게 안 넣어 놓죠. 어제 일억 뺐던 거 다시 집어넣어 와 해가지고 다섯 계약, 열 계약 그냥 집어넣어 버리죠.
전재산 올인이지.
자, 오 초. 저작권 문제 때문에 어, 꺼야 될 수도 있어요. 자, 일 초. 자, 본장 come on!
매수 잡으면 오늘 골로 갈 텐데.
그 매수 제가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노려볼게요. 골로 가나 안 가나. 자, 전 여기서 매도 한번 짧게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여차하면 바로 스위칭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매수 스위칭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얘 또한 손절컷을 그렇게 길게 잡진 않을게요.
오늘 박스본 로얄 형이 승자. 전 오늘 추세 봤었는데.
사실 저도 오늘 이제 장대 양봉을 조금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그러려면은 아까 전에 여기서 올라가는 거를 지켜주면서 올라갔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프리장에서 일 퍼센트든 일 점 오 퍼센트든 조금 상승해 줄 수 있는 그림이 나와줬었어야 된다라고 했는데, 일단 임마가 아까 저를 털었어. 기분 나쁘네. 박스. 자, 저는 여기서 익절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유, 뭐 위에 뭐 열 포인트 남고 스무 포인트 남고 뭐 더 가면은 내 거 아니다. 이번에 좀 오래 걸렸네요. 수익 얼마요? 천이백칠십 났네요. 와, 어저께 세 계약으로 한 거랑 별반 다를 게 없는데요. 세 계약으로 하나, 두 계약으로 하나 욕심만 안 부리니까 괜찮네요. 오히려 만약에 제가 오늘 어제 거 무조건 멘징해야 된다 이러면서 세 계약 내지 네 계약 때려박았으면은 와, 오히려 그게 더 손실이 났을 거예요. 아우, 무튼간에 좋습니다. 요 정도까지만 챙겨볼게요.